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저는 남편 하나 바라보고 가정주부로 산 지가 언 오 년 넘어가는 사십 초반의 여성입니다. 손을 하도 설거지를 해댄 바람에 물어터진 게 오래되었고 올해 세 살밖에 안 된 딸이랑 돌이 막 지난 아들을 키우느라 몸을 부지런히 움직이고 살아서 허리도 말상인 지 오래예요. 굳이 아픈 곳을 따져보자면 손목부터 시작해서 목덜미까지 말해야 하는 부위가 한둘이 아닌 지경이고 온몸 전체가 종합병원 하나는 달고 사는 중이랍니다. 그래도 내 자식들이 저보며 웃어주는 그 맛에 이 모든 수고로움을 참고 사는 중이었네요. 지난 생각을 해보면 지금껏 가정주부로 살며 울컥하고 또 마음 다칠 일들이 꽤나 많았던 것 같습니다. 내 가정을 위해서 헌신하며 사는 존재인데 왜 울컥할 일들을 겪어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은연중에 던지는 주변 사람들의 말들이 저를 참 자존심 상하게 할 때가 많았죠. 나는 내 기준에서 만족스럽다 여기며 잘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면 억울하지 않냐는 말, 열 살은 더 나이 들어 보인다며 딱히 하는 시선들, 모든 게 제 자존감까지 망쳐버리기에 충분한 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남들 하는 말에 동조를 하면서 내 편을 들어주질 않는 남편을 볼 때면 지금껏 내가 헛살았구나 싶은 확신이 들어서 쥐구멍에라도 숨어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죠. 저희 남편은 말을 참 모질게 해요. 연애 때는 사랑한다는 간지러운 말도 정말 자주 뱉어내는 사람이었고 세상 다정해서 이런 사람을 또 만나기 힘들겠구나 싶었는데요. 결혼하고 애를 낳아서 그런지 함께 산 지 십 년도 안 되었는데 수십 년을 산 사람 마냥 저를 귀찮다 대하더라고요. 기분을 존중해주지도 않고 밖에 나가서도 제 기를 살려주기는커녕 주변 사람들과 함께 놀림감이라도 발견한 듯 미운 말을 골라서 해대는 사람이었습니다. 주로 불만을 표현하는 건 혼자 나가서 돈을 벌어오기 힘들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돈을 잘 아껴 쓰지 않는 바람에 자신이 더 허리띠를 졸라매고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심장이 벌렁거릴 만큼 화가 치솟더군요. 저 아기 낳기 전까지는 대기업 다니는 여자였습니다. 남편보다 수입이 더 많았고 남편보다 사회에선 인정을 받으며 살던 저였어요. 그런 저를 애도 낳기 전에 직장을 그만두라고 종용하던 시어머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정주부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었고요. 그때 뭐가 뭔지 하나도 몰랐었습니다. 밖에서 여자가 더 일을 잘해오면 남자가 기를 못 펴고 산다는 시어머니의 불만 가득한 표정을 보면서 마냥 무시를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사랑하는 내 남편을 위해 큰 맘을 먹고 일을 휴직했어요.
휴직을 했다가 임신을 하게 되면서 엉겹결에 일을 아예 그만두게 되었던 거고요. 여자는 남편을 내조만 하고 살아야 가정이 일궈지는 거라는 말을 참 자주 하시던 바람에 그게 또 맞는 건 줄 알고는 무식하게 제 일을 포기했습니다. 지금에야 와서 후회를 해봤자 소용없는 걸 잘 알지만 그땐 시어머니나 남편이 모두가 한마음으로 제가 일을 그만두길 바랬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알았네요. 남편도 자기 혼자 충분히 벌어서 먹여 살릴 수 있다며 자신감 있는 태도로 백수가 된 저를 환영해 줬고요. 하지만 그런 실언을 믿은 제가 잘못이었다는 걸 이제서야 느끼는 중입니다. 남편의 태도가 갈수록 개판이 되어갔거든요. 처음엔 좋았어요. 집에서 살림하고 태교하면서 조강지처가 된 기분이 드니까 지금껏 살아온 삶과는 전혀 다른 삶 같아서 신선하더라고요. 집에서 남편 좋아하는 음식도 찾아서 해주고 아침마다 아침 차려줘 옷 다려줘 가면서 애지중지 내조를 했습니다. 그러다 아이도 하나씩 낳았고요. 하지만 남편은 제가 가정주부란 이유만으로 육아에는 전혀 도움을 주려 하지 않았어요. 얘는 같이 낳았고 우리 공용의 몫인데도 불구하고 퇴근하고 집에 와서는 양말만 벗어놓은 채 소파로 직행을 하더라고요. 도와달라고 해도 듣는 둥 마는 둥하고 밥을 차리면서 애를 보느라 몸이 스무 개라도 할 말이 없는데 남편은 그렇게 숨도 못 쉰 채로 우는 애를 달래며 바쁘게 부엌 일을 바쁘게 보는 저를 보며 딱 한마디만 하곤 했습니다. 티비 소리 안 들리잖아 라고 말이죠. 빨리 애를 달래서 티비 소리가 들리도록 만들라는 은연중의 압박이었죠. 출근을 하지 않는 주말에도 애를 한번 봐줄 법도 한데 평일 동안 피곤했던 걸 싹 풀어야 한다면서 혼자 사우나를 다녀오기도 하고 하다하다 시댁에 가서 밥을 얻어먹고 오기도 했어요. 시어머니도 애들 우는 소리에 남편이 제대로 쉬지 못한다면서 남편을 동조하며 남편 혼자만 집으로 불러내선 고기를 먹이곤 하셨었거든요. 그러면 저는 집에 들어오는 남편의 옷에서 나는 고기 냄새를 맡으며 혼자 자존심이고 뭐고 다 상한 채로 애만 끌어안고선 먼 허공만 쳐다봤습니다. 내 인생이 어쩌다 이 지경까지 망가졌나 싶어 말이죠. 밥 한 끼를 남편 손에 못 얻어먹는 건 물론이고 청소기 한번 돌리는 꼴을 못 봤어요. 제자리에 양말을 가져다 놓으면 엎드려 절이라도 해야 했을 정도로 살림은 제 일이라고만 생각을 하며 무시하던 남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둘째를 낳고 나서 알아차렸죠. 이런 남편을 더욱 부추기는 게 바로 시어머니라는 걸 말이죠. 남편이 하루는 코시국에 이혼한 친구 집에 놀러간 적이 있었어요.
친구가 이혼해서 가줘야 한다며 나가더니만 새벽 두 시 가까이가 되어서 집에 들어오더라고요. 와이프가 어린 딸이랑 갓난 아들을 혼자 돌보고 있던 걸 알면서도 이혼한 친구부터 챙기겠다며 나가서는 새벽에 취해 들어왔던 겁니다. 막 아이를 재우자마자 들이닥친 남편의 술주정 때문에 애가 깰까봐 노심초사를 해가며 겨우 남편을 재웠지만 막내 아이는 이미 깨서 우는 중이었고 저는 결국 너무 힘들어 미치겠다며 눈물을 쏟고 말았어요. 골아떨어진 남편을 보며 막 서럽게 우는데 문자 하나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 새벽 두 시에 시어머니가 안 주무시고 남편한테 집에 잘 들어갔냔 확인 문자를 보내신 겁니다. 설마 시댁에 있다 온 건가 싶어 저도 모르게 잠금 없던 남편의 핸드폰 카톡을 열어봤는데요. 세상에, 어머님이 거의 삼십 분에 한 번꼴로 남편이랑 카톡을 주고받으셨더라고요. 이혼한 친구한테 먼저 가보라고 말한 것도 어머님이셨어요. 술 마실까라고 묻는 남편의 질문에 집에서 답답한 꼴만 보고 있느라 힘들었을 텐데 좀 마셔 라고 답장을 한 것도 어머님이셨죠. 집에 가기 싫다고 하는 말에는 사내 자식이 좀 늦을 수도 있지. 더 마시고 더 늦게 가서 보란듯이 네가 가장이란 걸 보여줘 라고도 말하셨더라고요. 꼭 늦어야만 가장인 게 아니고 꼭 가부장적이어야만 가장인 것도 아닌데 시어머니란 사람이 아들한테 이상한 논리들을 가르쳐주고 있었던 겁니다. 개떡 같은 논리로 아들의 행동에 제약을 줘가면서 며느리인 저를 들들 볶고 있었던 거죠. 피해는 고스란히 혼자 독박 육아를 하는 저에게 왔고요. 그리고 그 후 남편의 카톡을 더욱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이번엔 또 시어머니가 무슨 말을 하시면서 남편한테 가부장이 되어라 요구를 하셨을까 싶어서 말이죠. 남편은 저를 하나도 신경 쓰지 않는 건지 카톡에 비번 따위도 걸어놓지 않는 바람에 저는 그걸 다 읽어볼 수 있었어요. 남편의 입장에서는 제가 사생활 보호도 해주지 않는 최악의 와이프였을 수도 있지만 다른 건 관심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시어머니 문자만이 궁금했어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매일같이 무슨 할 말이 있는지 다 큰 성인 남자한테 문자를 하셔서는 네 와이프가 오늘은 뭘 차려줬냐? 라고 한다거나 내가 말했지? 밖에서 일하고 온 사람은 집에 들어가서 일을 하덜 말어. 돈까지 벌어오는데 살림까지 해야 써? 집안에서도 애들 앞에서 늘어지지 말고 가오 단단히 잡고 있어. 알았어?
라고 하며 가족들을 상대로 기싸움을 하라고 하는 문자를 보내신 걸 확인하곤 경악을 금치 못했죠. 그 문자에 고분이 따르기라도 하겠다는 건지 남편은 어째 갈수록 더 집안에서 아이들과 저에게 무관심해졌고요. 다 괜찮았습니다. 여기까진 정말 다 괜찮았어요. 제가 버티고 있는 한 제 아이들은 제가 다 케어를 하고 제 집안일도 제가 어떻게든 청소하고 관리해가며 사람 사는 집꼴로 유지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소한 갈등들이 터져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 스스로 한계치에 다다른 건지 얼마 전부터 너무 힘들더라고요. 손목도 더 아프고 등도 쑤신데 아이가 울면 머릿속에서 이명이 들릴 정도로 막 모든 걸 놓아버리고 싶었습니다. 이러다 진짜 제가 제 스스로 건강이며 정신이며 다 망쳐버릴 수도 있겠다 싶은 나머지 겁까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딱 하루, 하루를 쉬어보고자 했습니다. 긴 시간 집안에서 주부로만 살며 제대로 된 바깥빛도 못 보고 산 것 같은 불쌍한 저에게 꼴랑 딱 하루만 쉬어가는 시간을 주기로 한 것이었어요. 이틀 전부터 내내 남편에게 말을 했어요. 친정에 다녀오고 싶으니 그날은 당신이 아이들을 집에서 봐주고 있으라며 몇 번이고 티비를 보는 남편의 귀에다가 말을 건넸습니다. 들은 척도 하려고 하질 않고 도대체 갑자기 친정을 왜 가려고 하는 거냐면서 의문스럽다는 듯이 저를 바라보더라도 굽히지 않고 친정에 다녀올 테니 애들 좀 대신 봐달라고 했어요. 우리 자식인데 왜 내가 이런 말을 애걸복걸 해가면서 말을 해야 하나 싶어 한탄스럽기까지 했으나 그냥 말했어요. 나중에라도 남편이 말을 바꿀까 싶어 말이죠. 그리고 대망의 주말이 된 날 저는 아침부터 남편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어 가방을 챙겨 집을 나서려는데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네요. 남편이 어딜 가냐면서 뒤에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친정에 간다고 하지 않았냐고 하니 누가 진짜로 가래? 얘들은 나 혼자 어쩌라고. 라는 말을 시전하면서 끝까지 가지 말라 불러댔어요. 그 바람에 애들은 또 부부싸움이 일어나는 줄 알고서 울기 시작했고 그 광경에 저는 정말 이대로는 단 한시도 살 수가 없다며 결국 반항하듯이 집을 나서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우는 애들을 달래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으나 이대로 집에 있게 되면 제가 지는 꼴이어서 그냥 집을 나서버렸어요. 친정에는 부모님이 보고 속상해 하실까 싶어서 근처에 가지도 못했고요. 혼자 뭘 살 자신도 없으면서 카페를 전전해가며 몇 시간씩 핸드폰만 했어요. 막상 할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러다 저녁 시간이 되기 전이었던 여섯 시에 집에 들어갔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집에 와 계시더라고요. 남편은 저를 째려보다가 혼자 기분 더럽다는 한숨소리를 막 내가면서 안방으로 들어가 버렸고, 시어머니는 옆에서 왜 들어왔어? 그럴 거면 그냥 아예 집을 나가버리지 라고 하면서 혼부터 내기 시작하셨어요. 집안에서 부부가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시면서 저를 보자마자 무슨 대역죄라도 저지른 죄인을 보는 마냥 꼴보기 싫다고 쳐다를 보시는데, 와, 진짜 가슴이 무너지더라고요. 내가 기껏 하루도 아니고 반나절을 좀 쉬고 온 걸 가지고서 시어머니까지 내 집에 쳐들어와 이런 식의 눈초리를 주시며 구박을 하셔야 하나 싶어 말입니다. 내가 어쩌다 정말 이렇게까지 내 인생을 쓰레기통에 처박아 넣은 건가 싶어서 가슴속에서부터 지난날에 대한 후회가 막 치솟는데 어머님이 그러시대요. 방 안에 들어간 남편한테 뭘 먹겠냐고 말이죠. 그러자 남편은 짜장면을 언급했고 어머님은 혼자서 막 뭔가를 주문하시더니만 짜장면을 두 개만 주문하신 거예요. 제 걸 빼놓고서는 지들끼리 밥을 먹겠다고 배달 음식을 시킨 겁니다. 졸지에 저는 집안 가득히 고이는 짜장면 냄새를 맡고도 한 입도 입안에 가져다 대질 못했고요. 기분이 나빠서 밥을 차려 먹으려고 하지도 못한 채 그냥 애들을 챙기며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시어머니는 저를 혼내키기로 작정이라도 한 듯 밤새도록 저희 집에 계셨고요. 애들을 돌봐주시기는커녕 남편이랑 둘이서 티비만 보며 내내 깔깔거리고 웃더니만 저녁이 되어 우리 집에서 잠까지 자겠다며 이부자리를 펴라 시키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사단이 났습니다. 같이 잠드는 줄 알았더니만 남편이 작은 가방 하나를 챙기더라고요. 그리고서는 말하는 거예요. 나도 좀 쉬어야겠어. 호텔 가서 잘라니까 그런 줄 알아? 라고 말이죠. 그리고선 정말로 집을 나서는 겁니다. 옆에서 시어머니는 언제 또 안방으로 들어오셔서는 그래, 쉬려면 네가 쉬어야지. 가서 푹 쉬다 와. 라고 하면서 남편의 외박을 조장하고 계셨고요. 어처구니가 없는 저를 알아보지도 못한 건지 두 사람은 서로 죽이 잘 맞아서는 말을 주고받더니 그 길로 남편은 집을 나갔어요. 시어머니는 자게 찍소리도 하지 마라 라고 하면서 제 입을 차단한 채 이부자리에 누우셨고요. 그리고 전 생각했습니다. 지금 이게 다 내가 하루 종일 잠깐 쉬러 나간 그 이유 때문에 이러는 건가 싶어서요. 와이프가 몇 년 만에 혼자 시간을 보내겠다며 나갔는데 그걸 가지고서 시위를 하듯이 한밤중에 외박을 하러 집을 나선 건가 싶었습니다. 뜬 눈으로 밤을 샜고요. 눈물을 수십 번은 쏟아냈습니다.
제 머리를 쥐어 뜯어가면서 남편을 기다리다 보니 어느덧 해가 뜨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은 호텔 체크아웃 시간이 다 된 건지 오전 열한 시가 되어서야 샤워까지 말끔하게 한 자태로 집에 왔어요. 그리고 전 그런 남편의 모습에 더 이상의 신뢰나 믿음을 잃은 지는 오래였습니다. 당장 나부터 살아야겠다 싶었고 그래서 뒤도 안 돌아보고 그 길로 짐을 쌌어요. 남편은 제가 또 시위를 한다며 가짜는 듯 바라봤고 옆에서 시어머니도 아침이나 빨리 차리라며 열두 시가 다 되어가는 시각까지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서 며느리 밥을 얻어먹으려고만 하셨는데요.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트렁크 안에다가 제 옷가지들을 다 챙겨놓고선 애들도 내버려둔 채 집을 나섰습니다. 이대로는 진짜 안 되겠다 싶어서 이혼을 하고자 마음을 먹고 말이죠. 그날 하루 동안 남편은 소식이 없었어요. 어디에 얼마나 나가 있을 수 있는지 보자는 듯이 시어머니랑 둘 다 연락 한 통 없더라고요. 저녁 일곱 시쯤까지 말이죠. 그러다 슬슬 남편이 다음날 출근하는 문제로 걱정이 되기 시작한 건지 저녁 아홉 시쯤부터 욕을 섞은 문자를 해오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들어오라면서 이 자식이 협박을 하는 것도 같더니만 문자에 화가 담겨 있었을 정도로 괴팍하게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그의 장단에 맞춰서 여태 집으로 돌아가지 않은 시어머니까지 저한테 집에 빨리 오라 성하셨고요. 딱 보니 남편이 혼자 애 보기 힘들다면서 시어머니를 부른 듯 보였습니다. 그러니 어머님도 이대로 더 있다간 애들 돌보다 지치겠다 싶었는지 한시라도 빨리 며느리를 불러들이고자 하신 것이었죠. 하지만 전 집에 들어갈 생각이 추호도 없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는 불효인 걸 알았지만 사실대로 말씀을 드렸고 두 팔 벌려 잘 왔다고 환영해 주시길래 안겨서 대성통곡을 하곤 짐을 풀었어요. 나 혼자 낳은 자식도 아닌데 나 혼자 키우게 하라는 남편이 괘씸해서 어디 한번 혼자 일도 하고 자식도 키우며 잘해보라는 마음에 핸드폰도 꺼놨고요. 그렇게 결국 저는 월요일이 밝았음에도 불구하고 집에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남편은 밤새도록 오매불망 저를 기다린 건지 아침에 핸드폰을 켜보니 난리가 났더라고요. 처음엔 화를 내면서 네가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냐 깡패스러운 말도 잘도 하더니 이 인간이 그 사이에 철이 든 건지 자기야, 나 진짜 자기 보고 싶다 라고 하면서 소름 돋는 말을 해가며 절 집에 불러들이려 했어요. 시어머니도 끝까지 며느리 앞에서 기강을 잡아보려 하시다가 며느라, 내가 잘못한 게 있을까? 있으면 말해주고 같이 풀자 라면서 이제와 생전 보이지도 않았던 여린 모습을 보이고자 하셨죠. 그 하루 사이에 새벽에 애들은 엄마 보고 싶다고 울고불고 난리라도 났던 건지 두 모자의 태도가 싹 바뀌어서는 저에게 매달리기 시작한 거예요.
와이프가 쉬다 온 게 괘씸하다며 호텔까지 가서 외박을 하고 온 놈이 이제 와서 자기자기 하면서 빨리 애들을 보러 집으로 돌아오라 하는데 이놈이 사람인가 싶었습니다. 어쩜 이리 뻔뻔한가 싶어 말이죠. 그래서 저 남편이 회사를 어떻게 출근하고 있는지는 상관없고 정말 저 하나 살리겠다는 심정으로 핸드폰을 도로 꺼버렸고요. 하루 종일 또 잠수를 탔더니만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저희 친정에 왔더라고요. 하지만 집 앞에서 저희 부모님께 소금으로 왕창 얻어만 맞고서 쫓겨났습니다. 그러게 쉬겠다는 와이프를 왜 건드려서는 이사난을 만들었냐며 저희 아버지는 주차장까지 남편을 쫓아 나가셨고요. 그 사이 어머님은 게으른 남편을 대신해서 독박 육아를 하시느라 죽겠던지 꾸준히 저한테 며느라 가라며 문자를 해오셨어요. 글쎄 저 좋아하는 비빔국수까지 시켜놨으니 요리할 필요도 없단 말까지 하며 저를 집으로 불러내려 하시더라고요. 하여간 자기 몸고생하지 않으려고 염치체면 불구하고 말하는 꼬락서니들이 아주 남편이나 시모나 둘 다 똑같았습니다. 도찌깨찐스러운 두 사람 모습에 왜 내가 이딴 사람들하고 가족으로 얽혀있나 싶어 새삼 쪽도 팔렸고요. 그러다 결국 저는 일주일 가까이 저희 친정에서 지냈습니다. 애들은 남편이 출근해야 한다며 시어머니를 집에 묶어두다시피 하며 둔 바람에 꼼짝없이 어머님의 몫이 되었고요. 남편이 퇴근하며 시어머니가 아들한테 난리를 또 피운 건지 남편이 그제서야 또 육아를 분담해가며 아주 둘이서 꽁트를 찍었다고 해요. 한번 시어머니가 힘들어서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아파트 단지 앞에서 남편이랑 난리를 피우는 걸 저희 아이 친구 엄마가 목격하고선 알려주기까지 했고요. 그렇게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이 최고조가 되었을 때쯤 남편이 혼자 친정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무릎을 꿇더라고요. 저희 부모님 앞에서 먼저 말이죠. 와이프를 챙기고 살지 못해 잘못했다면서 이대로 가다간 애들도 그렇고 자기도 그렇고 큰일이 나겠다며 두 손 모아 싹싹 비는데 엄마가 뒤돌아선 저를 보며 조용히 활짝 웃으시네요. 버르장머리 없는 사이가 비는 모습이 속 시원해 죽겠다며 말이죠. 그리고 전 무릎을 꿇은 남편의 모습에 몇 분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그 꼴을 지켜봤어요. 내 앞에서 무릎 꿇고 잘못을 비는 그 순간을 평생 기억하려고 말이죠. 제가 그냥 멀뚱히 바라만 보니 남편도 자존심이 상했던지 움찔하다가도 이대로 가다가 이혼도 하고 자기가 꼼짝없이 애들을 떠맡겠다 싶었던지 자기야 내가 이렇게 빈다 라고 하면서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제가 남편을 보며 대성통곡을 하던 지난 세월이 스쳐 지나갔을 만큼 남편도 서러워 죽겠다며 제 앞에서 막 울어댔어요. 그리고 전 그런 남편의 사과를 한번 받아주기로 했네요. 결혼하고 이렇게 매달리며 용서를 구하는 게 처음이었기 때문에 어디 한번 얼마나 가나 싶어서 확인차 남편의 사과를 받아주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집으로 돌아가니 애들은 엄마 왔다고 좋아하고 시어머니는 그 뒤에서 녹초가 되어서는 동공에 초점도 없으시더라고요. 그러더니만 마지막까지 제 비를 마치고 떠나야겠다 싶었는지 가서 샤워부터 하고 옷 편한 걸로 갈아입고 와. 그때까지는 내가 애들 보고 있을 테니까 라고 하면서 저한테 자유시간을 주셨네요. 보통 같으면 빨리 애들 보라고 소리부터 질렀을 양반이 이제 와서 고분고분 며느리 눈치를 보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전 그런 어머님 말씀에 알겠다고만 대답을 하고 내 집에서 욕조에 물 틀어놓고 샤워도 했고요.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는 그제서야 애들이랑 좀 놀아주다가 같이 아이들 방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언제라도 나 혼자 육아의 책임을 물게 하면 기다렸다는 듯이 집을 나갈 거라는 말과 함께 친정으로 가져갔던 제 트렁크는 아직 풀지 않은 채 현관 앞에 놔뒀어요. 그걸 보며 남편은 매일같이 출퇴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인지 유독 요즘 저희 남편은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차마 트렁크를 풀라는 말은 못한 채 저 트렁크를 가지고 와이프가 또 사라질까 싶은지 자기야, 뭐 필요한 거 있어? 라는 식의 질문을 해가며 절 도와주겠다 나서네요. 퇴근하고 나서도 육아를 돕겠다고 나서고 주말에는 자진해서 육아를 동조하겠다고 나서고요. 당분간은 남편하는 꼬라지를 지켜볼 생각이에요. 나랑 이혼을 하면 지가 더 손해라는 걸 이번 기회에 지가 제대로 파악했거든요. 어디 나가 새로운 여자를 만날 능력도 안 될 놈이 애까지 둘이 딸린 마당에 저를 대신해서 이 애들을 키워주고 사랑해줄 사람을 만나기나 할 수 있겠냐고요. 물 들어왔을 때 갑자기 파악파악 해가면서 남편의 구차한 육아 방식을 싹 다 바꿔줄 겁니다. 그 각오로 요즘 전 아침이면 저녁도 안 차려요. 남편 하는 짓이 예쁘지면 그때 차려주려고 기다리는 중인데 우리 남편은 겁먹고 제가 또 집 나갈까 싶은지 군말 않고 지가 부엌을 들어가네요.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더니 가출 한 방으로 우리 남편은 백이십 도 정도 바뀌어가는 중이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